최근 부산에서 양산과 김해를 오가는 대중교통의 광역 환승 요금이 무료화됐습니다. 광역 경제 동맹이라는 관점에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으로 추진된 건데요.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과 맞물리면서 생활권 통합에도 속도가 붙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박희문 기자입니다.
양산시 중심가에 자리 잡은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 양산역. 부산과 양산을 오가는 두 도시의 시민들이 버스로 갈아타는 환승 거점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광역 환승요금 오백 원이 지난달 십구 일부터 무료화되면서 교통비 부담 감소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비용도 너무 많이 줄어들고 어, 가까워진 것 같아가지고 양산이.
김해시까지 포함하는 이번 조치는 부울경 초광역경제동맹의 시민 체감형 정책 가운데 하나로 추진됐습니다. 서민들의 교통비 부담을 덜면서 인접도시 간 정서적 거리감도 좁혀보자는 겁니다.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도시철도 양산선이 내년 개통을 목표로 전동차 테스트와 운영사 선정을 진행하고 있고, 또 지난 칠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 사업도 내년 상반기 정부가 기본계획 용역에 착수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지역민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기적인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조기 착공, 노선 최적화, 정거장 입지 확보 등 실질적인 후속 과제에 힘을 모아나갈 계획입니다.
부울경 광역철도는 기본계획 수립과 설계 등 사 년간의 준비 후 이천삼십 년 착공, 이천삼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희문입니다.